복 있는 사람에 대하여 시편 1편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불교의 복 있는 자와 우리 크리스찬들의 복 있는 자를 비교하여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는 사람입니다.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 사람입니다. 오만한 자에 앉지 않는 사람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사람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입니다. 이와 같은 사람은 복 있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제시하시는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굳건하고 그에 따라서 시절에 따라 과일을 맺습니다. 뿐만 아니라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고 하는 행사마다 형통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십니다. 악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악인은 심판을 견디지 못합니다. 뿐만 아니라 악인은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고 의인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지만 악인은 망한다고 시편 1편 말씀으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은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향하여서 제시하는 의인에게 주시는 축복과 악인에게 주시는 심판에 관련된 내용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악은 무엇인가? 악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가 되어진 인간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보기에 심히 좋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을 때는 좋았습니다. 그러면 인간을 향하여서 보기에 심히 좋았다는 그 인간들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해 놓으셨고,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향하여서 당신의 의지적인 부분으로서 선한 형상으로 창조한 인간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 정복하라 뿐만 아니라 지배하라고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향하여서 세상 만물을 지배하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세상 모든 만물은 인간들의 지배하에 놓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축복에 관련된 모든 내용은 하나님은 하나님이실 때, 인간은 인간일 때의 내용이 질서로서 정리가 되어졌을 때 하나님의 축복을 인간이 누릴 수 있습니다. 그 질서의 접점이 선악과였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하라, 하지 마라의 접점에 선악과는 먹지 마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선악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먹지 말라는 하나님을 연상하게 하는 것으로서 선악과적인 의미가 그와 같은 내용인데, 악이 와서 꼬입니다. 사탄이 와서 꼬입니다. 눈이 밝아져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그 수단은 선악과를 따먹으면 된다. 그 욕심이 하나님처럼 된다는 욕심이 발발하여 선악과가 보암직하고 먹음직한 모습으로 보였고, 그에 따르는 내용이 판단이 먹겠다, 먹어야겠다는 판단과 먹어야겠다는 결정을 통하여서 먹는 것으로서, 즉 악은 생각으로서 판단과 결정이지만 죄는 실제적으로 실천으로서 행동하는 것이 죄로서 먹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과의 관계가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질서로서의 그 내용이 깨진 것입니다. 그 현상은 내가 주인이 되는 것으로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실천하는 나로서 바뀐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판단을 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결정을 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실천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이제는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실천하는 나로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상대적인 관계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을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셨습니다. 그것이 악의 근원을 통하여서 죄짓고 죄진 사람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모습으로서의 현상은 어떤 모습이냐? 내가 주인이 돼서 이제는 모든 것을 내가 주도하는 것이고 내가 다스려야겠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해야 된다는 오만한 나의 모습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상대적인 관계에 있어서의 하나님이 없이 내가 주인이 되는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악과 죄와 현상으로서 만들어진 내용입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메신저들을 통하여서 하지 말고 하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끊임없이 제시를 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악한 존재로서 죄를 졌고 현상으로서 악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아들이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아들이지를 않으니 결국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의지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회복하시는 것이 죄에 대한 소멸의 방법을 당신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죄에 대한 부분을 해결하고 관계를 회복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관계로 형성이 되었고, 그에 따라서 아버지로 부르는 관계에 대한 내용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이행해 갈 수 있는 길이 열려졌는데, 그것 또한 주도적으로 내가 진행하고 내가 행하는 것이 아니라, 즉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실천하는 것이 아니라 한계성을 가지고 있는 악한 인간의 존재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총과 은혜에 의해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죄가 소멸된 사람에게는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내가 판단하는 데 나를 도와주시고 내가 결정하는 데 나를 도와주실 뿐만 아니라 내가 실천하는 데 나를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수 있는 나로 바꿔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판단의 한계가 있을 때 성령께서 판단을 도우십니다. 내가 결정함에 있어서 한계가 있을 때 주님 성령께서 도와주셔서 바른 결정을 하게 합니다. 내가 그 결정된 내용을 실천할 때 의지적인 부분이 약할 때 성령께서 나를 도와주셔서 의지적인 부분으로 실천을 할 수 있는 나로 갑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악인은 오만한 자리에 앉아 있지만 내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속에 임한 하나님의 자녀된 나는 내가 겸손한 자세로 바꿔줘서 하나님을 섬기는 나로 바뀌는 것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진리인 위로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믿음과 아래로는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관이 바로 의인의 모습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판단하는 것, 내가 결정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결정하니 하나님이 원하는 축복을 내가 누릴 수 있는 것이 형통으로 나타나는 것이며, 그것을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주시는 것으로 우리는 심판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 악인은 어떻습니까? 악인은 악인의 꾀, 즉 계속 자기가 주인이 돼서 움직여서 가고 그 주인으로서 판단하고 결정하고 주인으로서 실천하니 그 하는 것이 실제적으로 판단하고 결정하는 모든 내용이 악한 판단과 악한 결정과 그에 따른 악한 실천이기 때문에 그 내용에 관련된 내용으로 항상 오만한 자리에서 내가 누구냐 내가 누구냐로서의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인은 겸손으로 남을 섬기지만 악한 악인은 오만한 자리에 앉아 있어서 항상 내가 누구인데 내가 누구인데 내가 누구인데 현상으로 갑니다. 그러니 이웃을 향하여서 내가 누구인대로 그네들을 지배하고 싶고 그네들이 가지고 있는 걸 뺏고 싶고 그네들을 향하여서 악한 행동을 하고 싶은 것이 모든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가지고 있는 심성입니다.
그 심성에 관련된 내용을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는데 그 심판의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지킵니다. 그 율법을 지키면 즐거움으로 나타납니다. 그 즐거움이 어떤 모습이냐? 하나님께서 제시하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제시한 말씀을 내가 판단하고 결정하고 실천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데 대한 내용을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으로 주시는데 그 축복에 대한 내용이 뭐라고 표현이 되어 있냐? 즐겁다. 그 말씀을 실천하면 즐겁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악인은 어떻게 되냐? 당신이 결정을 하고 당신이 판단해서 결정하고 당신이 실천해 당신이 책임을 지니 그 실천하는 모든 것마다 심판하는 겁니다. 그것이 내가 좋을 수도 있고 싫을 수도 있고 관련된 내용이 항상 기로에 걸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남을 섬기는 모습으로 내가 실천했을 때에 그것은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실천하였으면 성령의 열매가 나에게 9가지로 나타납니다. 사랑으로 나타나고 희락으로 나타나고 화평으로 나타나고 온유, 자비, 양선, 오래 참음, 온유와 절제, 이와 같은 내용으로 나타나는 것이 항상 나에게는 즐거움으로 나타나는데 성령의 인도하심 없이 내가 혼자 스스로 실천을 했기 때문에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결정한 내용에 대한 책임을 내가 지는 것이므로 해는 일마다 내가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 실제적으로 살아가는 모습이 얼마나 피폐하였는가, 이것이 바로 사회가 만들어진 현상입니다. 그러면 끊임없이 심판합니다. 끊임없이 심판의 위치에 가 있는 겁니다. 내가 책임을 지는 모습이 바로 내가 생각했고 내가 행동한 것을 내가 책임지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는 판단을 하였고 하나님이 원하는 실천을 하였고 하나님이 원하는 결정과 함께 실천이 진행됐으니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기 때문에 우리는 심판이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는 것입니다. 그래, 너는 내 아들이다. 내 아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아들로서의 부분을 계속 하나님께서는 아들로서 인정해서 끌고 가시나 악인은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실천하는 것으로 하나님과 상대적인 존재이므로 결국은 내가 잘못 판단하고 내가 잘못 생각, 내가 잘못 결정하여 결국은 내려진 결론은 죽음의 길로, 망하는 길로 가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데 대한 내용이 기독교적인 진리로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불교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불교에 있어서의 진리는 고집멸도입니다.
그러면 고집멸도란 뭐냐? 고통이 있습니다. 그 고통은 뭐냐? 고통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욕심에 의해서 그 욕심이 집덩어리가 된 것이 몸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고통의 덩어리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고통은 어떻게 생성됐냐? 욕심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그 욕심에 의해서 행동하였고, 욕심에 의해서 판단하였고, 욕심에 의해서 결정하였고, 욕심에 의해서 실천하였기 때문에 그 모습이 번뇌로 자리 잡아 있으며 그 번뇌에 관련 내용이 집대성되어 있는 모습이 우리의 몸이다. 그 모습이 고집입니다. 그러면 그것을 어떻게 없애야 되겠는가에 대한 내용은 내가 욕심에 의해서 만들어진 업보를 어떻게 지워야 할 것인가? 내가 욕심에 의해서 한 번 쌓여졌던 욕심, 두 번 쌓여졌던 욕심, 세 번 쌓여졌던 욕심의 모든 내용이 업보로 다 쌓여진 것을 어떻게 없애야 되겠는가에 대한 내용을 없애는 방법이 멸도인 겁니다. 그러면 욕심으로써 업보가 생성된 것은 유전이고, 유전으로 되어져 있는 고집에 대한 내용을 환멸로서, 멸도로서 없애는 것을 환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유전연기는 업보가 생겨진 것이고 환멸연기는 업보를 없애는 것입니다. 그러면 업보를 없애는 데 대한 수단은 뭐냐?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욕심을 부려서 만들어진 고통으로서의 업보는 어떻게 하냐? 지금부터 내가 선한 행동을 하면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상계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수행을 얘기하고 있고 선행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예 욕심이 없는 상태로 가면 효과적이지 않냐? 이것이 바로 해탈이고 이것이 바로 열반인데, 해탈은 업보로 쌓여진 것을 하나하나 하나 지워감으로써 없어진 것이고, 열반은 아예 욕심을 다 지워진 상태에서 욕심이 없는 상태를 열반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열반을 죽음으로 열반이니 설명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싯달타가 얘기하고 있는 열반의 내용이 죽음의 내용이 아닙니다. 왜 그러냐? 불교에 있어서는 죽음까지도 욕심을 내고 있습니다. 불교에 있어서 죽음은 어떤 것이냐? 내가 쌓여놓은 업보를 어느 정도 지웠느냐에 따라서 내가 다음 생에 태어날 때 내가 짐승으로 태어날 수도 있고 사람으로 태어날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것 또한 죽음에서까지 욕심을 부리고 있는 모습으로, 그것이 바로 불교적인 이론이 맞지 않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불교적인 부분에서 이와 같은 모든 내용을 스스로가 책임지는 모습입니다. 스스로가 책임지는 모습이기 때문에 아무리 그 이론이 합당하고 정당하게 설명을 한다 할지라도 그 욕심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왜냐? 인간은 아예 죄성을 갖고 있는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죄성을 갖고 있는 인간은 사탄이 와서 눈이 밝아져 하나님처럼 된다는 욕심을 불어넣어놨기 때문에 인간 스스로 아무리 내가 수행을 하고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욕심은 버려질 수 없는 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 본성을 해결하는 방법은 불교에 있어서는 그 욕심을 버리기 위해서 업보를 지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팔정도로 설명을 합니다. 생각을 똑바로 해라. 행동을 똑바로 해고 말도 똑바로 하고 보는 것도 똑바로 하고 걸음도 똑바로 걸을 뿐만 아니라 모든 부분에서 바로 가면 그 부분에 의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욕심이 버려져서 업보가 지워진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한다고 지워집니까? 안 지워집니다. 그러면 부파불교, 초기불교는 팔정도로 진행했습니다만 후기불교부터는 거기에 보시를 첨부했습니다. 보시는 뭐냐? 내가 갖고 있는 재물을 나눠서 쓰는 것으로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재물을 나눠 쓰면 내 죄가 없어집니까? 안 없어집니다. 왜냐? 이것은 조로아스터교로부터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조로아스터교는 어떤 것이냐? 죽음의 문턱, 천국과 지옥의 문턱에 가서 내가 선한 일을 하였느냐 악한 일을 하였느냐로 셈을 해서 선한 일을 많이 했으면 천국으로 가고 악한 일을 많이 했으면 지옥으로 가는데, 요 셈에 관련된 내용이 바로 죽음의 문턱에서 정산을 하여 가는 모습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모든 종교에 유입이 되어서 불교까지 유입이 되었고, 그 불교까지 유입이 되었던 그 모든 것이 선악의 개념을 욕심으로 보고 있고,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도 악의 출발점을 욕심으로 보고 있는데, 그 악의 출발점을 우리는 하나님을 반대하고 있는 사탄이, 그 사탄에 의해서 우리에게 유혹이 됐고, 우리에게 유혹되어졌던 것을 해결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 다른 종교에 있어서는 스스로 해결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유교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종교가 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가 옳은 판단을 하고 옳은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로 하나님의 전적인 도움을 받는 것으로 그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여 판단하고 결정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는데 그 성령의 도움을 어떻게 받습니까? 이것이 불교의 기도와 우리 기독교의 프로테스탄트의 기도와 차이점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불교에 있어서의 기도는 내가 불교적인 교리를 깨닫는 데에 있어서로 내가 바른 생각을 할 수 있고 바르게 바라볼 수 있고 바르게 걸을 수 있고 바르게로 그 내가 수양을 통하여서 업보를 지워나가고 선행의 모습으로 도움을 받기 위하여 기도를 하는 것이고, 그로 인하여 깨달아지면 내가 욕심을 내려놓을 수 있다는 것으로 설명합니다. 그러면 불교적인 기도는 이와 같은 기도인데, 중요한 것은 내가 쌓아놓은 업보에 의해서 내가 만들어진 삶이므로 그것을 내가 그럼 복의 모습으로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업보를 내려놓는 기도를 하는 것으로서, 즉 현재 내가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해서는 업보를 지워야 하는 것으로 불교의 기도는 얻기 위한 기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얻기 위한 기도로서는 뭐냐? 이거를 얻기 위해서 내가 수행하는 것으로서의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러면 기도의 목적이 얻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죽은 자가 극락을 가는 데 있어서도 극락 가는 길에 염불을 통하여서 그 길을 도와서 극락까지 가고, 실제적으로 염불을 통하여서 많이 그곳에 쌓아놓으면 내가 기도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수월하게 갈 수 있고, 그 내용은 나뿐만 아니라 내 자손도 이어진다고 하는 것이 불교의 기도의 이론입니다. 결국은 불교의 기도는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기도입니다. 다른 미신도 마찬가지로 미신적인 기도는 어떤 것이냐? 삼신할머니한테 기도하는 거가 됐든 용왕님께 기도하는 거가 됐든 아니면 다른 대체에 대해서 기도하는 거가 됐든 뭐냐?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적을 수월하게 이루기 위해서 그네들을 얼르고 달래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러면 우리 프로테스탄트, 우리 기독교의 기도는 어떤 것이냐? 내가 판단이 부족할 때 주님 어떻게 판단합니까? 내가 결정을 해야 되는데 주님 어떻게 결정해야 됩니까? 라고 주님께 물으면 주님께서 그 기도 응답으로 옳은 판단을 하고 옳은 결정을 할 수 있게끔 제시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옳은 판단하고 옳은 결정을 할 수 있는 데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은 어디에 있냐?
그것이 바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기록이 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뜻으로 정리가 되어 있는 것이 성경인 것입니다. 그러면 불교 성경과 불교 경전과 우리 기독교의 경전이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 불교의 경전은 싯달타 한 사람의 얘기고 그렇기 때문에 철학입니다만, 우리 경전은 3,000명이라는 사람이 이름이 써있고 수천 년 동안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데 많은 상황, 사건, 여건, 조건, 인물들이 나와 있어서 그 인물들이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가는 모습에 관련된 내용이 정리가 돼 있어서 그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을 하였고 삶에 적용했는가가 적혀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내용으로서 접점이 되는 것입니다. 즉, 나의 현재 상황을, 내가 판단해야 될 상황, 결정해야 될 상황을 성경 말씀의 유사 상황과 비춰보면 거기에서 하나님의 메시지가 어떻게 적용했다 하는 것이 우리가 이해하고 인식할 수 있는 내용으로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이해하고 판단하고 결정하고 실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기도는 무엇이냐? 하나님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이럴 때는 어떻게 결정해야 합니까? 실천을 할 때 나는 부족합니다 라고 실천할 때 성령께서 직접 개입하셔서 이건 하지 말아라, 이건 해라, 이건 하나님이 옳은 판단으로서 너를 이렇게, 이건 옳은 결정으로서 이렇게 성령께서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실천함에 있어서도 불교적인 실천은 내가 어떤 고행을 하고 어떤 수행을 했는가에 대한 내용으로서 인정하지만, 우리는 내가 실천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실천합니까? 내 의지로 출발을 합니다만 내 의지가 부족할 때 성령께서 내 의지를 도와주셔서 내가 실천할 수 있는 나로 바뀌어지는 모습이 성경 가운데서 모든 사람들에 대한 내용이고, 지금까지 교회사적인 변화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저렇게 실천할 수 있을까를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실천한 것이고, 베드로가 자기 스스로 의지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도망갔습니다. 예수님의 죽음 앞에서는 세 번이나 부인하였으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향해서도 도망갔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성령을 경험한 다음엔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결국은 십자가에 달려 죽었는데 거꾸로 달려 죽었고, 모든 제자들은 톱에 켜서 죽었고 불에 태워져서 죽는 그 모습이 바로 내가 갖고 있는 삶에 대한 의지를 내 의지로가 아니라 성령께서 도와주는 의지로 마무리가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은 데 대한 내용이 다른 종교와는 다릅니다. 그러면 다른 종교는 모든 것을 내가 결정하고 내가 판단했고 내가 실천했기 때문에 그 모든 내용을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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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판으로 나타나는 것인데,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는 판단을 했고 하나님이 원하는 결정을 했고 하나님이 원하는 실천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것으로 우리는 심판이 없는 것입니다. 심판이 없는 것인 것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과 항상 함께 있는 회중이므로 악인은 도저히 우리가 갖고 있는 부분의 하나님과 관계성에 대해서 이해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현장에 나가서 이와 같은 모습이 많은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왜 크리스찬들이 욕을 얻어먹고 왜 기독교가 많은 사람들한테 지탄을 받고 있느냐? 교회에 나와서 출석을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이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고 교회 나와서 기도는 하고 있지만 기도는 내 욕심을 채우는 기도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 내 욕심을 채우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즉 기도는 내가 필요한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다운로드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로그인하는 것이 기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아 이렇게 판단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이렇게 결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렇게 실천하는데 그 내용이 여러분들 스스로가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이 묵상할 수 있는 여건이 되지를 않습니다. 시간이 바빠서 성경을 읽는데 부족하고 그 성경의 내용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실제적으로 삶에 적용하는 데 있어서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것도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셔서 매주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메시지가 선포되는 내용을 하나님께서 이루셨습니다. 제사는 내가 지금까지 지었던 죄를 짐승에게 전가를 해서 제물로 전가를 해서 죽임으로 말미암아 제사가 완성되는 것입니다만 우리의 예배는 제사가 아니라 예배입니다. 그 예배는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기념하는 것으로 예수님의 메시지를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 후 첫날 예수님의 모습을 기리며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걸 사모하는 것으로 그 모습이 예배입니다. 그 모습이 대언자인 하나님의 메신저 목사님의 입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것으로 그 말씀은 내가 바른 판단을 할 수 있고 바른 결정을 할 수 있고 바른 실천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메시지로 제시되는 것입니다. 이 메시지를 내가 즐기는 것입니다. 그 메시지를 실천으로서 즐거움으로 느끼고 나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메신저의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새기고 새기고 새기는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로 여러분들 기도할 때 목사님이 하셨던 말씀이 생각납니다. 기도할 때 성경을 읽었던 귀절이 생각납니다. 기도할 때 성도들끼리 교제 나누면서 했던 말씀이 생각납니다.
그로 인하여서 그 말씀을 삶에 적용하는 것으로 기독교적인 신앙을 유지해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내 욕심에 따라서 삶의 기준을 삼으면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티끌처럼 날리며 결국은 망하는 길로 갑니다. 이제는 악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는 모습은 하나님께 로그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내 가슴에 새기고 그 새겨졌던 것을 실천함으로 즐거움을 누리시기 바랍니다.